특히 성령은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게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바로 그런 것이죠. 우리가 미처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그것을 구하게 하시는 것이 성령의 역사라면, 성령의 충만이라는 말을 다시 다른 말로 번역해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한 가지를 이야기했을 때 그분의 마음을 둘, 셋을 헤아릴 수 있는 마음, 이 충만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는 것, 이게 성령의 역사죠. 성령의 역사. 오늘 빌레몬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삼백오십삼 쪽의 말씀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네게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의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된 에바브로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말한 것보다 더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빌레몬의 이 빌레몬서에서 이 사도 바울은 빌레몬과 사실은 막역한 이런 관계 속에 있는 아, 그런 관계지만, 이제 사도와 그리고 이제 하나의 성도라는 관점에서 빌레몬서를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정 그 이상의 어떤 그리스도 안에서의 영적인 질서, 그리고 영적인 진리를 빌레몬에게 가르치는, 그리고 그것을 전하는 이런 입장에서 이 서신을 쓰고 있어요. 물론 이제 빌레몬서는 우리가 분류상 개인 서신 이렇게 우리가 분류하지만, 한편으로 볼 때는 목회자적인 이런 입장에서 빌레몬에게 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것은 목회적인 이런 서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보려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가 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또는 오네시모에게, 오네시모에게 하는 이런 어떤 마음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과 너무 대조가 되고, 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잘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저희가 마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에 보면 이십 절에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이 기쁨을 얻게 한다 라는 이 부분이 틀린 번역이 아니지만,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원어적으로 접근을 해보면 단순한 기쁨, 어떤 감정 이런 것보다는 내게 너로 말미암아 유익을 얻게 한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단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게 어떤 유익이 되는, 이렇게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란다라는 이 말은 내가 생기를 되찾는 이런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생기를 되찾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내가 사역을 하는 가운데 지금 지쳐있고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어려움도 있죠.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이 이 사명에 어떻게 보면 사로잡힌 그런 자이지만 우리와 똑같이 성정을 가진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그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그 속에서 기운이 없는 이런 상황에 왜 없겠습니까? 그도 역시 사람인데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오히려 다잡기 위해서 이런 마음들이 계속해서 그의 마음에 오래 머물면 그게 침체가 되고 사명이라는 부분 속에서 회의를 갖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스스로를, 그 마음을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그 마음을 다잡는 거죠. 그래서 표대를 향하여 그가 달려간다고까지 이야기하는 것은 그의 마음이 느슨해지지 않도록 그의 마음을 다잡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그렇게 느슨함으로 여유 있는 마음으로 신앙생활 할 때가 있지만 때론 한편으로는 그런 느슨한 마음들, 긴장을 풀고 우리가 이런 느슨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 속에서 사단에게 기회를 주고 때로는 영적으로 우리 가운데 어떤 회의나 아니면 허무나 이런 공허들이 우리 가운데 침범하여서 뭐 우리 사역이라는 게 뭐 이렇게 뭐 대단한가? 뭐 안 해도 그만, 해도 그만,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닌데, 이런 마음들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엄습하고 우리 가운데 침투되는 것을 보게 돼요. 사도 바울도 누구보다도 이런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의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고 허리띠를 조르고 그리고 분명한 사명을 붙잡고 그가 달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도 사역을 하는 가운데 우리랑 똑같은 사람으로서 때로는 지치고 힘든 거예요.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이야기할 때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내 마음이 원어적으로 이야기하면 생기를 되찾게 하라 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사도 바울이 지쳐있다. 내가 지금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뭔가 생기를 되찾는 이런 시간이 좀 필요한데, 내가 좀 더 우리가 이 생기라는 말이 뭔가 우리 가운데 새롭게 신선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이 뭔가 좀 새롭게 신선해지는 것이 필요한데 너가 그것을 해줄 수 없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성령의 위로함이 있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지만 또한 우리는 사람으로부터 위로가 필요하고 사람으로부터 우리 가운데 격려나 아니면 사람들의 힘을 우리 가운데 공급받는, 사람들에게 뭔가 격려나 위로 이런 것을 통해서 또는 믿음의 이런 모습들을 보이면서 도전도 받는 이런 모습이 결국 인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아담을 지으셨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얼마든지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돕는 배필로서 하와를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일부 우리가 그 배우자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공급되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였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을 다 베풀 수 있지만 창조의 원리에 사람을 통해서 동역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고 힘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을 두셨어요. 이 영적 원리는 지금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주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충만하죠. 그리스도로 충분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로 인하여 내 마음이 새롭게 되고 생기를 되찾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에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너로 말미암아 내가 유익을 얻게 좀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다 채워주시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너로 말미암아 내가 유익을 얻고 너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생기를 되찾는, 뭔가 사역에 다시 힘을 얻는 이러한 일들이 너로부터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회라는 공동체를 두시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연합하고 우리가 동역자가 되고 기도의 동역자, 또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자들로 하나님이 부르셔서 교회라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부르신 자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세상 밖으로 불러내셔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불러 모으신 하나님, 세상 가운데서 잠들어 있지 아니하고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깨어서 불러내신 그런 자들의 모임 속에서 우리를 두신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지만 오늘 믿음의 동역자, 기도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특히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한 형제자, 형제, 형제된 자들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유익을 서로 얻게 하고 영적인 유익 또는 물질적인 유익을 얻게 하고 또한 서로 간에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못하셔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가 그렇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제된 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공급받게 되는 것, 유익과 영적인 유익과 또 물질적인 어떤 유익, 이런 유익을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새 힘을 얻게 하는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서로 공동체에서 공급되게 하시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셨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가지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야 돼요. 우리가 서로 간의 영적인 유익들이 같이 있음으로 인해서 넘쳐나고, 내가 배울 게 있고 가르칠 게 있고 내가 그 속에서 도전받을 것이 있는 영적인 유익이 공동체 안에 있고, 그 안에서 또한 우리는 새로워지는 것, 함께 있으면 막 같이 우울해지고, 함께 있으면 같이 침체가 되고, 같이 있으면 낙심되고, 같이 있으면 기운이 빠지는 게 아니라 같이 있기만 해도 막 힘이 나고 뭔가 좀 해보고 싶고 막 그 속에서 생기가 막 돋아나는, 그리고 그 속에서 막 도전을 받는 이런 교회 공동체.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두시는 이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보내는 편지 속에 이 공동체의 모습을 담고 있는 거예요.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나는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너를 아는데 이렇게 편지 쓰면 너가 순종할 것을 내가 확신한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네게, 내가 지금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나는 그대가 내가 말한 것 이상으로, 내가 말한 것 이상으로 해주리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확신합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빌레몬이라는 인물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아주 구체적으로 지금 오네시모를 통해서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이거든요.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동봉한 편지에 지금 구체적으로 그가 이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 어떤 확신이 있냐면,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그 이상의 것을 행할 줄을 내가 확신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일까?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기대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하신 것보다 더 풍성하게 그 이상의 것을 행할 수 있는 기쁨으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이러한 기대를 가지고 있어요. 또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 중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까지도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떨 때는 막 기도 가운데 간구해요. 그런데 어느 날은 그것만 기도하다가 어느 날은 기도를 마쳤어요.
날씨를 위해서, 먹을 것을 위해서, 내가 살아갈 것을 위해서, 내가 필요한 것을 다 구하지도 못했는데 어느 어떤 날은 막 중보하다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하다가 시간이 다 흘러가 버렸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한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우리 가운데 베푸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푸시죠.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까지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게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를 이야기했기 때문에 하나를 우리가 행하는, 하나님이 한 가지를 이야기했기 때문에 한 가지만을 행하는 이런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를 이야기했지만 그분의 마음을 알아서 둘, 셋을 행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삶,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는 삶이죠. 하나님이 딱 한 가지만 이야기했다고 해서 한 가지만 딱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때 그 의미와 그 하나님의 말씀의 그 본뜻을 알아서 우리는 둘, 셋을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크게 기쁘시게 하는 그런 자들의 삶을 우리가 사는 것이죠. 어찌 보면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행한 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들이 누리는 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돼요. 대표적인 게 우리가 비느하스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의 그 영적 타락과 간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굉장히 진노하셨어요. 그럴 때 비느하스가 칼을 차고 그들을 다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해쳐요. 하나님이 칼로 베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진노하기 전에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를 비느하스가 알고 그 진중에 다니면서 우리가 간음하는 자들을 베어버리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려요. 하나님이 하시기 전보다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를 알고 하나님의 분노로 비느하스가 칼을 차고 나가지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보다 더함으로 인해서 복을 받은 자 중에 다윗이 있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성전을 건축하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자신은 왕궁에 있는데 하나님은 천막 같은 곳에 성막에, 성전이 아닌 성막 가운데 있는 것을 보고 그의 마음에 성전을 짓고자 하는 이 마음을 갖지요. 성전을 짓는 것이 허락되진 않았지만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셔서 그에게 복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우리가 두 가지, 세 가지를 우리가 이미 아는, 그것을 더 헤아리는 이러한 하나님과의 깊은 교통, 이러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의 아주 가까운 관계 속에서 하나를 이야기했기 때문에 하나만을 이해하고 또 하나를 이야기하면 그저 하나만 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를 이야기했는데 그 마음을 알고 둘, 셋, 넷을 해주는 자들의 마음을 돌아본다면 얼마나 그 마음이 우리가 그 헤아림이 너무 기쁘잖아요. 사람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하물며 그러할진대 사람의 관계 속에서 나는 하나를 이야기했는데 둘, 셋을 헤아리며 마음에 흡족하게 하는 그 기쁨이 사람 사이 속에도 있는데 오늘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를 이야기했지만 그러나 우리가 둘, 셋을 순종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바로 그게 이십일 절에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너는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러한 기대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이 한 가지를 이야기할 때 두 가지, 세 가지를 헤아릴, 그런 헤아리는 이런 마음들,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사실은 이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라고 하는 가장 근원적인 기도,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라고 하는 이런 기도가 늘 있는 자들에게 누릴 수 있는 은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특히 성령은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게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바로 그런 것이죠. 우리가 미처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그것을 구하게 하시는 것이 성령의 역사라면, 성령의 충만이라는 말을 다시 다른 말로 번역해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한 가지를 이야기했을 때 그분의 마음을 둘, 셋을 헤아릴 수 있는 마음, 이 충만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는 것, 이게 성령의 역사죠. 성령의 역사. 우리가 자라면서 철이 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특히 이 부모님이 이야기할 때, 그걸 부모님들이 이야기할 때 속에도 없는 본심이라는 게 있는데, 자녀들이 피곤할까 어려울까 봐 힘들까 봐 그냥 오지 말라고 하는 그 말 속에서 사실은 오기를 바라는 그 마음들이 더 큰 것이죠. 이걸 헤아리고 오는 자들의 그런 어떻게 보면 철듦, 이런 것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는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도 귀하지만, 하나님이 한 가지를 이야기할 때 내가 둘, 셋을 순종하기를 원하는 이런 마음을 우리가 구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한 가지를 이야기했다고 해서 한 가지를, 한 가지만 내가 순종하는 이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를 말씀하셨지만 셋을 순종할 수 있는 마음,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구할 수 있다면 성령 안에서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를 이야기할 때에 내가 둘, 셋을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마음, 또 그런 우리 이 영적인 혜안이 우리 가운데 열리도록, 그런 깨달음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우리가 인도해 달라고 성령님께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말씀해 보면 우리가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 혼자만 갇혀 있지 아니하고 갇힌 자가 같이 있어요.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면 나의 동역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마가. 이거는 정말 놀라운 발전이에요. 마가는 사실은 우리가 바나바의 생질로서 조카죠. 그런데 같이 선교 여행을 떠났다가 중간에 낙오되고 돌아가 버린 그런 자가 마가고, 이 마가로 인해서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팀이 갈라지는 아픔을 겪게 하는 그런 핵심적인 인물이 마가입니다. 그런데 그 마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동역자 마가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 안에서 그 관계가 틀어졌지만 결국 더 넓은 의미에서 동역자가 된 마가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큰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뜻이 다르고 의견이 달라서 갈라지기도 하고 찢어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넓은 의미 속에서 다시 만나는 그 동역자가 되었던 마가처럼 우리가 우리의 이런 좁은 이러한 생각을 넘어서 하나님의 큰 동역의 바다를 바라보면 마가가 이 사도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 있는 놀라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리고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런 동역자들이 사도 바울 가운데 있었다. 예수면 다다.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처럼 마가나 아리스다고나 데마나 누가나 에바브라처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의 동역자를 보내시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가운데 예수면 다다. 맞습니다. 그런데 보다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예수와 예수께서 보내신 동역자들의 그 귀한 소중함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아, 예수가 전부다. 맞아요. 그런데 그 예수는 우리 가운데 사람들을 붙이시고 우리 가운데 동역자를 붙이시고 우리 가운데 기도에 사람들을 붙이시는 것을 보게 돼요. 이십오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복을 빌죠. 여러분, 우리가 복을 비는 자로, 복을 비는 자의 삶을 사는 우리는 영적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자들이에요. 오늘 사도 바울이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복을 빌었던 것처럼 우리가 축복하며 이렇게 사는 주님 안에서 때로는 감정이 상하고 때로는 뜻이 달라서 우리가 갈라서고 찢어지고 쪼개질 수 있지만 우리가 주님의 넓은 그 바다 속에서 우리는 동역이 되고 또 결국 돕는 자가 되는 것을 보게 돼요. 뭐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위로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히 오직 예수예요. 맞아요. 근데 그 예수는 오늘 우리 가운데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해요. 그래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가 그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이런 마음들이 사실 필요한 거죠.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위로받게 하고 또 힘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또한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것처럼 또 누군가는 우리에게 힘이 되는 자를 붙이시고 그렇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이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